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에스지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하체 운동을 들어갈 거고, 지금 사실 제 하체 상태가 저랑 촬영하는 백사이즈님 있죠. 백사이즈님이랑 하체를 한번 했는데 어, 한 오 일 동안 제가 제대로 걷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근육통이 아직 좀 덜 깔아앉은 상태고, 그 상태로 중량은 조금 높이지 않고 낮춘 채로 조금 저강도로 운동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 전에 이미 뭐 허리랑 뭐 햄스트링이랑 하이트 하체랑 발목이랑 이렇게 스트레칭을 좀 해줬고, 제가 알고는 있지만 또 스트레칭이랑 여러분 진짜 힘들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맞죠? 이게 근육통이 너무 심한데도 스트레칭을 했어야 됐는데 좀 이 짐웨어 브랜드 요 스퍼를 이렇게 런칭을 하면서 좀 바빴어요. 정말 지금도 바쁘고, 사실 포장이나 뭐나 이런 거 저랑 이제 뭐 동생도 하고 하지만 어 운동도 솔직히 빨리 갔다가 빨리 와야겠다는 그런 압박감이 더 커서 운동을 갔다가 지금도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빨리 집에 가서 당일 출고를 보내야겠다는 그 압박감이 더 커요. 그래서 한번 촬영을 하면서 운동을 해봤는데도 이 마음의 여유가 잘 안 생기더라고. 근데 오늘은 하체니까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laughs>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제도 운동을 한 번밖에 못했고, 원래는 제가 유산소 운동을 잘 안 하다 보니까, 그리고 식단을 그렇게나 완벽하게 잘 통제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한 번 들어가면 저는 다이어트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어제는 또 깜빡 잠들어서 한 번밖에 못했는데 오늘 하체 운동하고 또 저녁에 한 번 더 운동을 해서 다시 또 몸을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체 운동 보시고 여러분들, 오늘 저는 좀 저강도로 운동을 들어갈 거예요. 무게 설정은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오늘 제가 하는 루틴 보시면서 한번 하체 운동 들어가시는 분들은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퍼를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MSG훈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바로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첫 번째 운동은 레그 컬 동작인데, 보통 저는 이제 선피로 훈련이 들어갈 때 대퇴사두로 익스텐션으로 많이 들어가곤 하는데, 또 대퇴이두랑 햄스트링, 제가 햄스트링도 좀 타이트하고 대퇴이두도 좀 많이 약해서 이번에는 선피로 훈련으로 먼저 레그 컬 동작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최대한 내릴 때 천천히 버티고 올릴 때 최대로 들어 올리면서 집중을 하고 있고, 사실 머신이 저에게 완벽히 맞지는 않아서 조금 불편하지만 그래도 선피로 훈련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인데요. 제가 또 오늘 저강도로 훈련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게는 많이 높이지 않고 다리를 넓게 벌린 채로 kettlebell을 들고 진행을 했습니다. 내전근도 제가 좀 많이 약해서 좀 강화를 위해서 진행을 했고요. 하체를 지금 무게보다는 좀 더 다양하게 훈련을 하면서 집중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표정 보면 인상을 많이 쓰죠. 아직 근통증이 남아있어서 운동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자, 세 번째 운동은 풀 스쿼트 동작인데요. 이 동작도 제가 운동을 할 때 무게를 많이 높이지 않고 무게를 조금 낮춘 채로 풀 스쿼트 동작을 들어갔는데, 음, 아무래도 하체 피로도가 많이 남아 있어서 집중도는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자세를 좀 집중하면서 최대한 운동을 해봤습니다. 표정이 많이 일그러지는데 보시면 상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잘 호흡을 들이마셔서 몸을 잘 고정한 채로 복압을 유지한 채로 풀 스쿼트 동작을 완성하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네 번째 운동은 스티프 데드리프트인데요. 제가 햄스트링이랑 대퇴이두가 되게 많이 타이트해요. 그래서 타이트하다 보니까 엉덩이도 걸려서 힙도 잘 늘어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동작은 완벽히 그리고 가동 범위는 크게 나오지 않지만 좀 가벼운 중량으로 하면서 무릎을 최대한 펴서 좀 늘려주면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많이 내려가면 엉덩이도 잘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허리가 금방 굽어져서 더 이상 내리지 않고 가능한 지점까지만 내리면서 운동을 해봤습니다. 제가 백사이즈님이랑 하면서 inner thigh를 진짜 오랜만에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 내전근이 약하다 보니까 허벅지 안쪽이 너무 약해서 제가 훈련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운동을 해봤는데 역시나 아직 피로도가 남아있어서 운동이 집중이 정말 안 됐어요. 하지만 해야 되니까 했고, 약한 부위를 단련시키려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상체를 최대한 세워서 동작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무게를 좀 높이긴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볼 땐 높진 않겠지만 피로도가 많이 쌓여서 <laughs> 한번 반복하면서 그래도 운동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훈련은 레그 익스텐션 동작을 했습니다. 허벅지 앞면 대퇴 사두 운동이고, 아무래도 대퇴 사두 운동에 좀 제가 포커스를 두고 운동을 했다 보니까 하체가 이미 많이 지쳤더라도 그래도 집중도는 좀 높았어요. 대퇴 이두 쪽이 많이 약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선피로로 들어갔던 거고, 마지막은 익스텐션 동작을 하면서 마무리 운동으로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제 하체 운동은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현재 시간은 밤 열두 시 넘었고, 어, 아까 방금 잠발라야 뭐 닭다리랑 그 다음에 크렘이랑 게맛살 뭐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오후 이 차 운동도 갔다 왔고, 이제 컴퓨터를 하다가 마무리 영상을 안 찍어서 지금 마무리를 찍고 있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강아지들이랑 있습니다. 하루가 너무 빨리 가요. 너무 빨리 가요. 스퍼 이거 짐웨어 오픈하면서 저기 디자이너 선생님 보여주고 싶은데 팬티 입고 있어서 못 보여주겠어요. 어, 오버핏 입어서 근데 안 보이는데 괜찮아? <laughs> 여기 있는, 알죠 여러분? 저랑 같이 사는 김선생? 얘가 옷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 대신 저 유튜브하고 막 이런 거 한다고 서울도 막 혼자 갔다 오거든요. 그래서 혼자 막 갔다 오고 저는 여기서 운동하면서 집중하고 있고, 우리 댕댕이들도 이렇게 집에서 잘 뛰어놀고 있고, 촬영하니까 할 말이 없네. 우리 댕댕이들이나 보여드릴게. 음, 잘 논다. 어. 죽여! 라바 죽여! 어... 머슬핏 지금 품절인 것들도 있고 해서 재입고랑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는데, 어, 저희가 아무래도 막 완전 대형 브랜드만큼의 물량을 뽑아낼 수 없기 때문에 그쪽은 막 몇만 장씩 막 되게 많이 해서 저희가 좀 밀려가지고, 하여튼 오버핏이랑 뭐 이렇게 뒤로, 뒤로 나오는 나시랑 뭐 모자나 반바지 이런 것들도 지금 영상이 올라갔을 때도 아직 아마 업로드가 안 되었을 거예요. 하여튼 빨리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되게 기뻐요. 그러면 영상을 끝낼게요. 삼 분 삼십 초 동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 다음부터는 좀 말할 걸 정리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ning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